옛날 깊은 산속의 한 마을에 만득이라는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만득은 비단처럼 마음씨가 곱지만 세상 물정을 몰랐고 무엇보다 방향 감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길바보라 불렀습니다. 해가 저물 무렵 만득의 어머니는 마당을 서성이며 애가 탔습니다. 아이고, 이놈의 자식은 왜 아직도 안 오는 거야? 날이 캄캄해졌는데. 지나가던 이웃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만득이 말이요? 아직도 집에 안 왔소? 아침 일찍 콩밭 간다더니 그 길 바보가 어찌 제대로 오겠어요? 어제는 빨래하러 간다더니 공동묘지에서 잠을 잤다지 뭐요. 그놈 참 재수 없다니까. 그래도 착하긴 착하지. 근데 착한 게 무슨 소용이야? 또 그 귀신굴에라도 갔나 몰라. 아이고 내 팔자야. 그 귀신굴이라 불리는 곳은 사실 폐광이었는데 사람들은 귀신이 산다고 믿어 아무도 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길을 잘 잃는 만득은 그곳을 마치 놀이터처럼 드나들며 심지어 어머니도 모르는 샛길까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때 온몸이 새까맣게 된 만득이 마을 반대편에서 나타났습니다. 어머니 다녀왔어요. 이놈의 자식 콩밭 간다더니 또 어디를 헤매다 왔냐? 이 꼴이 뭐야? 콩밭에 갔는데요. 콩밭이 도망이라도 갔냐? 네가 길을 잃은 거지. 콩밭을 따라가다 보니 저쪽까지 갔어요. 허, 이놈아. 밥이나 먹으러 들어가자. 그때 마을 밖 산길에서 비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비단옷 입은 자, 도망쳐라. 그건 양반 일행을 노린 산적대의 습격이었습니다. 순식간에 피바다가 되었고 양반의 딸 채옥은 하인들의 희생 덕분에 간신히 산으로 도망쳤습니다. 그녀는 두려움에 떨며 숲속을 달렸고 쓰러지듯 나무 아래에 앉았습니다. 그때 덤불 속에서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구요? 놀란 채옥의 앞에 한 사내가 엉금엉금 기어 나왔습니다. 바로 나무하러 갔다가 길을 잃은 만득이었습니다. 사람이에요? 아니면 귀신이에요? 제발 살려주세요. 산적들이 절 쫓고 있어요. 만득은 다친 발목에서 피가 흐르는 채옥을 보고 겁을 잊은 듯 말했습니다. 산적이요? 많이 있나요? 집은 어디예요? 괜찮아요. 제가 아는 길이 있어요. 절 따라오세요. 채옥은 절망 속에서도 그를 따라갔습니다. 하지만 한참을 걸어도 숲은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정말 맞는 길이에요?
왜 이렇게 깊어요? 맞아요. 아까 그 바위 봤잖아요. 뭐라고요? 길을 모르는 거죠? 절 속였어요? 채옥이 울먹이자 만득은 허둥지둥하며 머리를 긁었습니다. 아니에요. 길이 자꾸 바뀌어서. 미안해요. 채옥은 주저앉아 울었고 만득은 어쩔 줄 몰라 하다 그녀 앞을 막아섰습니다. 울지 마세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산적이 오면 제가 막을게요. 그 말에 채옥은 눈물을 머금고 그를 바라봤습니다. 어딘가 어리숙하지만 믿음직한 눈빛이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산속을 헤매다 기적처럼 작은 초가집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저기요, 우리 집이에요. 문을 열자 만득의 어머니가 깜짝 놀라며 뛰어나왔습니다. 아니, 너 또 어디 갔다가 이 낭자를 데리고 온 거야? 채옥의 찢어진 비단옷과 공포에 질린 얼굴을 본 어머니는 즉시 상황을 알아차렸습니다. 이런, 양반집 교수시구나. 산적들이라니. 어서 이리 오세요. 그리고 그녀를 뒤뜰의 낡은 헛간으로 이끌었습니다. 여긴 냄새나고 더럽지만 산적들이 이런 집은 안 건드릴 거예요. 조용히 숨어 계세요. 얼마 뒤 쾅쾅 문이 부서지며 산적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이 집에도 사람이 있나 봐. 찾아. 어머니는 땅에 엎드려 애원했습니다. 우린 가난한 늙은이와 바보 자식뿐이에요. 그럼 그 헛간은 뭐냐? 거긴 똥오줌 냄새로 가득한 헛간이에요. 산적들이 문을 열자 역겨운 냄새가 퍼졌습니다. 그들은 욕을 내뱉으며 떠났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채옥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말했다. 해가 뜨면 놈들이 다시 올 거야. 이번엔 피할 수 없어. 그때 만득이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가 관아로 가야 해요. 그건 산 너머잖니. 길이 막혔단다. 괜찮아요. 귀신굴을 통해 가면 돼요. 귀신굴이라니. 거기 귀신 없어요. 지난번 들어갔다가 반대편으로 나왔어요. 사만이 어머니의 눈빛에 희망이 비쳤습니다. 그래, 그 길이라면 살아날 수도 있겠구나. 하지만 놈들이 보면 어떡하지? 그럼 오히려 좋아요. 우리를 쫓게 만들면 돼요. 그녀는 채옥의 비단 치마를 조금 찢고 채옥이 떨어뜨린 비단 손수건을 집어들었습니다. 이걸 미끼로 쓰자. 만득아 뒷길로 몰래 나가서 귀신굴 입구에 가거라. 이 손수건을 찢어서 덤불에 걸어둬. 놈들이 보면 채옥 아씨가 거기로 숨었다고 생각할 거다. 하지만 잡히면 어쩌죠? 그러니까 지금 가야 해. 놈들은 아직 마을만 찾고 있을 테니. 채옥은 그의 손을 붙잡으며 말했다. 조심하세요. 걱정 마세요. 오늘은 길 안 잃어요. 꼭 지킬게요. 만득은 손수건을 품에 안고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옛날 깊은 산속 마을에 만득이라는 사내가 살고 있었습니다. 만득은 비단처럼 마음씨가 곱지만 세상 물정을 몰랐고 무엇보다도 길을 잘 잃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그를 길치 바보라고 불렀습니다. 해가 저물 무렵 만득의 어머니는 마당을 서성이며 속을 태웠습니다. 아이고, 이놈의 자식은 해가 졌는데도 왜 안 들어오는 거야? 지나가던 이웃이 혀를 찼습니다. 만득이 말이요? 아직도 집에 안 왔소? 아침 일찍 콩밭 간다더니 그 길치가 제대로 돌아올 리가 있나요? 콩밭 간다 해놓고 또 어디서 헤매고 있는지 원. 어제는 빨래하러 간다더니 공동묘지에서 잤다더군요. 허허, 귀신이라도 붙은 게지. 그래도 착하기는 착하지. 하지만 착한 게 다 무슨 소용이람? 또 귀신굴에 간 거 아냐? 아이고 내 팔자야. 마을 사람들이 귀신굴이라 부르는 곳은 사실 오래전에 폐쇄된 광산이었는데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 때문에 아무도 근처에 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만득은 길을 자주 잃다 보니 그곳을 마치 놀이터처럼 드나들었고 심지어 어머니도 모르는 샛길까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때 온몸이 숯처럼 새까매진 만득이 마을 반대편에서 나타났습니다. 어머니, 저 왔어요. 이놈의 자식 콩밭 간다더니 또 어디를 헤매다 왔냐? 꼴이 이게 뭐야? 콩밭에 갔는데요. 콩밭이 도망이라도 갔냐? 네가 길을 잃은 거잖아. 콩밭을 따라가다 보니 저쪽까지 갔어요. 허참. 밥이나 먹으러 들어가자. 그때 산 너머에서 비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비단옷 입은 자, 도망쳐라. 그건 양반 일행을 습격한 산적들의 외침이었습니다. 순식간에 피바다가 되었고 양반의 딸 채옥은 하인들의 희생 덕분에 겨우 목숨을 건져 숲으로 달아났습니다. 비단치마는 찢어지고 얼굴은 눈물로 젖은 채 채옥은 어둠 속에서 방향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그때 덤불 속에서 바스락 소리가 났습니다. 누구요? 놀란 채옥 앞에 나무찜을 진 사내가 엉금엉금 기어나왔습니다. 바로 나무하러 갔다가 길을 잃은 만득이었습니다. 사람이에요? 아니면 귀신이에요? 살려주세요.
산적들이 절 쫓고 있어요. 만득은 다친 발목에서 피가 흐르는 걸 보고 겁을 잊은 듯 말했습니다. 산적이요? 몇 명이에요? 많이 다쳤어요? 괜찮아요. 제가 아는 길이 있어요. 절 따라오세요. 채옥은 절망 속에서도 그를 따라갔습니다. 하지만 한참을 걸어도 숲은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정말 이 길이 맞아요? 왜 점점 깊어져요? 맞아요. 아까 그 바위 봤잖아요. 뭐라고요? 길을 모르는 거잖아요. 날 속였어요? 아, 미안해요. 길이 자꾸 바뀌어요. 채옥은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그녀는 산적에게서 도망쳤지만 이제 길치 바보에게 붙잡힌 셈이었습니다. 그때 만득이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울지 마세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산적이 와도 막을게요. 그 말에 채옥은 눈물을 머금고 그를 바라봤습니다. 서툴지만 믿음직한 눈빛이었습니다. 얼마 후 두 사람은 산속에서 작은 초가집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저기요, 우리 집이에요. 문이 열리자 만득의 어머니가 놀라며 달려나왔습니다. 이놈의 자식, 또 어디서 이런 규수를 데려왔냐. 채옥의 찢어진 비단옷과 겁먹은 얼굴을 본 어머니는 즉시 사정을 알아차렸습니다. 양반댁 규수시구나. 산적들이라니. 어서 이리 오세요. 그리고 그녀를 뒤뜰의 낡은 헛간으로 데려갔습니다. 여기 냄새나고 더럽지만 산적들은 이런 집 안 건드려요. 얼마 후 쿵쾅 소리와 함께 문이 부서졌습니다. 이 집에도 사람이 있나 봐. 뒤져라. 산적들이 집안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우린 가난한 노모와 바보 아들뿐이에요. 그럼 헛간은 뭐냐? 거긴 똥냄새 나는 창고예요. 문이 열리자 지독한 냄새가 퍼졌고 산적들은 욕을 내뱉으며 떠났습니다. 채옥은 두 손으로 입을 막고 숨을 죽였습니다. 그때 만득의 어머니가 속삭였습니다. 해가 뜨면 놈들이 다시 올 거야. 이번엔 피할 수 없어. 그러자 만득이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귀신굴로 가면 돼요. 거기서 산 너머 관아로 나갈 수 있어요. 그 귀신굴? 거기 귀신 없어요. 제가 전에 들어갔다 나왔어요. 그래, 그 길이라면 살 수 있겠구나. 하지만 놈들이 보면 어떡하지? 그럼 오히려 좋아요.
미끼를 두면 돼요. 어머니는 채옥의 찢어진 치맛자락을 조금 더 찢고 비단 손수건을 주워 만득에게 건넸습니다. 이걸 들고 귀신굴 입구에 가서 덤불에 걸어둬라. 놈들이 보면 채옥 아씨가 그리로 도망친 줄 알 거다. 잡히면 어떡하죠? 그러니 지금 가야 한다. 채옥이 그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조심하세요. 걱정 마세요. 오늘은 길 안 잃어요. 꼭 지킬게요. 그 말과 함께 만득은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마을에서는 아무것도 못 찾았습니다. 밤새 샅샅이 뒤졌지만 흔적이 없습니다. 그 초가집에 뭔가 있는 게 아닌가? 산을 다시 뒤져보자. 그때 산적 무리 중 누군가 급히 외쳤다. 찾았습니다. 여기요. 바로 그 비단 손수건이에요. 분명 어젯밤 그 아씨의 겁니다. 헛간 속에 숨어있던 세 사람의 심장은 쿵 하고 내려앉았다. 산적들의 목소리가 동굴 어귀에서 울렸다. 이곳은 마을 사람들이 귀신굴이라 부르는 버려진 광산이다. 들어가면 무너진다는데? 하지만 그 귀신굴은 길치 바보 만득이가 어린 시절부터 놀이터처럼 드나들던 곳이었다. 함정인가? 두목이 인상을 찌푸리며 부하의 뺨을 후려쳤다. 멍청한 놈. 그 바보가 무슨 함정을 알겠어? 여자로 하여금 안전하다고 믿게 만든 거지. 덕분에 그 계집은 저 안에 갇힌 셈이야. 산적들은 횃불을 들고 광산 속으로 뛰어들었다. 만득이 어머니 만득모는 헛간문을 열고 산적들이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것을 확인했다. 지금이야. 만득이는 두 사람을 데리고 동굴 반대편 바위 틈으로 달려가 수풀 속에 몸을 숨겼다. 동굴 안은 어둡고 축축했다. 만득모가 가져온 작은 등불 하나만이 세 사람의 발밑을 비췄다. 걱정 마세요. 저 길은 놈들도 모르는 길이에요. 절 믿으세요. 묘하게도 어둠 속의 만득이는 더 이상 길치가 아니었다. 그는 벽을 손으로 짚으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여기 돌 많아요. 조심하세요. 어머니, 바로 앞에 바위 틈이에요. 채옥은 그의 손을 꼭 잡았다. 미끄러우니 제 손 잡으세요. 네. 처음으로 그 어둠 속에서 채옥은 만득이를 진심으로 믿었다. 한편 산적들은 동굴 깊숙이 들어가고 있었다. 입구 근처에는 만득모가 뿌려둔 오물 냄새가 퍼져 있었다. 놈들은 그 냄새를 사람의 흔적으로 착각하고 엉뚱한 길로 들어섰다. 그러나 끝내 아무도 찾지 못했다. 이놈, 아무도 없잖아.
손수건은 미끼였어. 두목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다. 바보놈에게 속았단 말이냐. 이게 다 그놈 짓이야. 그는 화를 참지 못하고 광산 안쪽의 돌더미를 걷어찼다. 그 돌더미는 만득이가 예전에 쌓아둔 작은 돌탑이었다. 이게 뭐야? 함정이야? 바보놈이 그런 걸 알 리가 있나. 그냥 장난이겠지. 그러나 그 순간 천장에서 돌가루가 쏟아지고 광산 전체가 요동쳤다. 그 돌탑이 바로 낡은 갱도의 마지막 지지대였던 것이다. 무너진다. 살려줘. 거대한 돌덩이들이 쏟아지며 입구를 완전히 막았다. 횃불이 꺼지고 어둠과 절규만 남았다. 탐욕과 오만의 눈먼 산적들은 스스로 무덤을 판 셈이었다. 진동은 비밀 통로까지 전해졌다. 무너진 것 같아요. 우리 길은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봐요, 빛이 보여요. 거의 다 왔어요. 만득이의 말대로. 그들은 산 너머 관아로 이어지는 길로 빠져나왔다. 살았다. 만득아, 네가 우리를 살렸구나. 만득모는 아들을 끌어안고 눈물을 흘렸다. 채옥은 그를 바라보며 따뜻하게 미소 지었다. 새벽이 밝자 그들은 관아 성문을 두드렸다. 문을 열어주세요. 산적이 모두 갇혔습니다. 졸던 군사가 놀라 문을 열었다. 이봐, 이게 누구야? 길치 만득이 아니야? 채옥은 옷이 찢기고 흙투성이였지만 당당히 말했다. 저는 한양 최씨댁의 딸 채옥입니다. 어젯밤 산적에게 습격을 받았으나 이 사람들의 도움으로 살아났습니다. 관리는 즉시 군사들을 모았고 관찰사가 나타났다. 무슨 소란이냐? 바보가 산적을 잡았다니? 만득모가 나서며 말했다. 제 아들은 어리석지만 한마디도 거짓이 없습니다. 산적들은 무너진 광산 속에 갇혔습니다. 그렇다면 하늘의 뜻이로다. 관찰사는 군사들에게 명령했다. 절반은 동굴 어귀를 확인하고 절반은 비밀 통로를 점검하라. 결국 광산은 완전히 매몰된 상태였고 산적들은 그 안에서 생을 마쳤다. 마을 사람들은 감탄했다. 길치 바보가 우리를 구했대. 이제는 영웅이야. 그날 오후 관찰사는 만득이에게 포상을 내렸다. 그대의 어리석음이 모두의 구원이 되었도다. 만득이는 어색하게 웃으며 머리를 긁었다. 며칠 후 낡은 초가집이 수리되고 마을 사람들은 만득이를 바보가 아닌 만득 영웅이라 불렀다. 어느 날 아침 만득이는 들꽃을 꺾어 채옥에게 건넸다. 이 꽃 예쁘죠?
당신처럼요. 채옥은 웃으며 꽃을 받았다. 고마워요, 만득씨. 이제 저를 그냥 채옥이라 불러주세요. 그러던 중 마을에 귀한 가마 하나가 들어왔다. 그 안에는 채옥의 정혼자 박도령이 있었다. 채옥, 어찌 이런 천한 자들과 함께 있단 말이냐. 그러자 채옥은 단호히 말했다. 그분은 천한 자가 아닙니다. 제 생명을 구한 은인이자 진정한 사람입니다. 저는 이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그대와의 혼사는 파하겠습니다. 박도령은 창피함에 얼굴이 새빨개져 가마를 타고 달아났다. 그 후 채옥의 집안도 만득을 인정했다. 내 딸이 올바른 사람을 택했구나. 마침내 만득과 채옥은 마을 사람들의 축복 속에 혼례를 올렸다. 길치 바보라 불리던 남자가 영웅이 되었고 그와 채옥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